이곡 멘탈 충전소에 이 보라색 꽃 한번 볼까요? 정말 많죠? 멘탈 충전소 안에 저 바깥쪽이 울타리입니다. 저 울타리 안쪽으로 보라색 꽃이 와, 엄청 많네요. 이 꽃 이름 한번 맞춰 보실래요? 이 보라색 꽃 이름. 와, 군데군데 엄청나게 많이 피어 있습니다. 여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쪽으로 한번 옮겨와 볼까요? 이 아래도 이 보라색 꽃이 군데군데 이렇게 많이 피어 있습니다. 이 꽃의 이름이 바로 제비꽃이죠. 제비꽃. 음, 이 제비꽃이 엄청나게 많이 피어 있습니다. 이곡 멘탈 충전소에는 어, 자연이 그대로 이렇게 옮겨져 와서 생태계가 잘 보존되고 있습니다. 이 매화나무 어, 밑둥 옆에 이렇게 촘촘하게 자란 게 돈나물이죠. 돈나물이 <laughs> 엄청나게 많습니다. 저번에 한번 어, 뽑아서 어, 이 비빔밥을 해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아, 이 돈나물도 이곡 멘탈 충전소에는 아주 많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 전부 다 돈나물이에요. 이 바닥에. 아, 여기는 더 촘촘하네요. <laughs> 어, 여기는 오염이 전혀 되지 않는 이 땅에 이렇게 돈나물이 싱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안쪽도 전부 다 이 돈나물이에요. 많죠? <laughs> 돈나물 옆에는 이렇게 또 진달래가 피어 있고, 그 옆에는 어, 철쭉이라고 하죠. 연산홍이 곧 꽃을 피우기 위해서 몽우리에 이렇게 물이 가득 올라와 있습니다. 어, 꽃잔디가 제가 올 때마다 물을 이렇게 주었더만은 한번 보세요. 꽃잔디가 얼마나 <laughs> 생생하게 잘 자라는지. 아, 예쁘죠? 아, 이게 계속 물을 주고 관심을 기울이니까 아주 아름답게 꽃을 피워줍니다. 꽃잔디입니다. 장미를 한번 볼까요? 아, 이 물감을 들여도 이렇게 예쁘게 드릴 수 있을까요? 완전히 빨갛지도 않고 검지도 않고 불구스름한 이 색상을 한번 보세요. 아, 그 뒤에도 이렇게 예쁘게 꽃 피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도 예쁜 장미가 이렇게 피어 있고, 옆에는 노란 장미가 피어 있고, 그 옆에는 이건 분홍이죠. 아, 색상이 더 밝습니다. 음, 장미가 아주 어, 싱싱하게 자라고 있고, 요 뒤쪽에도 지금 장미가 아주, 요놈은 좀 더 큰 장미입니다. 음, 쭉 이 줄기가 올라오면 또 예쁜 꽃을 피우겠죠. 작약 키가 엄청 자랐네요. 한번 보세요. <laughs> 놀랄 정도로 키가 자랐습니다. 여기에 작약을 다 모았어요. 세 그루를 함께 모아 가지고 꽃이 피면 이렇게 세 그루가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작약이 오늘 많이 자랐죠. 향기 카네이션에도 물을 주었습니다. 아직도 꽃잎에 물을 머금고 있죠. 어, 아름다운 향기 카네이션입니다. 야, 이곡 멘탈 충전소에 원래 첫 이게 석대 화훼단지에서 사왔는데 배나무예요. 어, 원래 첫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 꽃이 이렇게 화사하게 폈습니다. 어, 배가 얼마나 열릴지는 모르겠지만 결실주라고 해서 사왔으니까 배가 열리겠죠. 어, 배 열매보다 이 꽃이 더 아름답지 않습니까? 자세히 한번 보세요. 이 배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예쁘죠? 얘는 배꽃입니다. 자세히 한번 볼까요? 이건 사과나무예요. 사과나무에도 끝에 이제 벌거스름하게 올라오죠. 이게 사과꽃이 지금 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바람이 많이 부네요. 아, 며칠 있으면 사과꽃도 예쁘게 필 것 같습니다. 어이구, 이 바람에 어, 사과 잎이 춤을 춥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꽃은 보리수 꽃입니다. 여러분, 보리수 꽃은 어, 많이 못 봤죠? 이곡 멘탈 충전소에는 이렇게 보리수가 큰 보리수가 두 그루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노란 꽃이 좀 특이하게 폈습니다. 마치 열매가 열리는 것처럼 이렇게 피었어요. 이게 나중에 빨간 보리수 열매를 어, 열리게 하는 꽃입니다. 보리수 나무에도 이렇게 노란 꽃이 폈습니다. 일광 멘탈 충전소에서 옮겨온 눈개 승마입니다. 아, 이게 이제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자세히 한번 보세요. 잎이 이렇게 올라오죠. 아유, 이쪽에는 좀 더 큰 잎이 올라왔습니다. 눈개 승마도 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 길 건너에 도랑에 가서 제가 오늘도 다섯 번을 물동이를 <laughs> 들고 옮겼는데 이렇게 에, 물을 충분히 뿌리고 나니까 잘 자라네요.
명이나물에도 물을 흠뻑 줬습니다. 이렇게 매일 올 때마다 물을 주니까 이 명이나물 <laughs> 키 한번 보세요. 이렇게 쑥쑥 자랍니다. 명이나물을 이렇게 좀 많이 심었어요. 반그늘에다 심었는데 아주 잘 자랍니다. 명이나물입니다. 여기는 방아를 심었어요. 어, 한번 보세요. 방아가 아주 어, 잘 자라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물을 충분히 줬습니다. 이건 어, 집에 옥상에 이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많이 번식되어 있는 걸 옮겨왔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방아입니다. 방아. 일광 멘탈 충전소에서 옮겨온 머위입니다. 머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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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위. 요건 <laughs> 머위 꽃이죠. 예. 지금 금방 왔는데 너무 시들어서 물을 좀 줬습니다. 물을 줬는데도 이 너무 햇빛은 강하고 땅은 메마르고 해서 살지 안 살지는 모르겠습니다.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광 멘탈 충전소에서 옮겨온 참나물은 보시다시피 아주 잘 자랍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물을 충분히 줘야 됩니다. 수분 공급을 하니까 참나물이 아주 싱싱하게 잘 자랍니다. 근데 가뭄이 심하다 보니까 땅이 한번 보세요. 땅이 쩍쩍 갈라지죠. 이럴 때일수록 물을 자주 이렇게 줘야 됩니다. 참취입니다. 참취. 취나물이라고 하죠. 취나물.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어, 별로 두각을 안 나타냈는데 물을 올 때마다 주니까 이렇게 서서히 이제 두각이 나타나네요. 취나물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취나물이. 어, 이거는 이제 뜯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저 아래까지 취나물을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아, 뭘 많이 심었어요. 그 사이에. 여기는 달래를 심었는데 카메라로 보면 잡힐려나 모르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게 실처럼 가늘게 올라온 거 있죠. 달래가 이미 여기 이만큼 와, 많이 올라왔네요. 야, <laughs> 참 매일 와서 물을 주고 정성스럽게 관리하니까 달래가 드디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보이시나요, 달래가? <laughs> 여기는 달래를 심어놨습니다. 건목수는 이게 땅이 토양이 어, 마사토가 돼서 그런지 정확하게 현재 네 그루는 죽었고 네 그루는 말라 죽었습니다. 한 그루는 좀 비실비실하고 나머지 다섯 그루는 그나마 생존을 했네요. 이걸 보고 우리가 반타작이라고 그러죠. 금목수는 반타작하고 있습니다. 천리향입니다. 천리향. 천리향도 이걸 집사람이 인터넷에서 아주 작은 걸 사가지고 심어놨는데 아유, 불쌍하네요. 이것도 거의 반타작일 것 같습니다. 벌써 비실비실 말라 죽는 놈들도 있고 이거는 벌써 말라 죽었습니다. 아이고, 많이도 샀네요. 이쪽도 이렇게 많이 심어놨습니다. 뭐 본인 말대로는 이걸 키워서 나중에 팔 거라 했는데 아이고, 팔기 전에 이미 다 말라 죽을 것 같습니다. 슈퍼도라지를 씨앗을 뿌렸는데 일주일이 지나도 감감무소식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에, 슈퍼도라지를 <laughs> 아예 뿌리를 내렸습니다. 뿌리를 사서 이렇게 직접 심었어요. 이렇게 전체 에, 심어서 오늘 물을 다 주고, 보이시죠? 이건 이렇게 묻어두고 한 삼 년 정도 키울 거라고 합니다. 음, 이쪽도 한 골 자세히 보시면 보이죠? 어, 씨앗을 뿌리가 소식이 없어서 전부 다 이렇게 직접 뿌리를 심었습니다. 여기는 어, 슈퍼도라지를 심은 자리입니다.